오늘은 베이컨 숙주볶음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숙주라 하는 것은 세조임금 때 신숙주가 여섯 신하를 반역으로 고발하여 죽였기 때문에 이를 미워하여 나물 이름을 숙주라고 한 것이다. 숙주나물의 이름은 녹두나물의 쉽게 변하는 모습에서 조선시대 신숙주의 이름을 붙여 불렸다고 합니다. 이 숙주로 아삭한 볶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마늘을 통으로 으깨면 향이 더 좋아요. 양파와 베이컨은 채 썰어주시고요. 기름을 둘러 마늘을 볶아주세요. 숙주는 녹두를 싹을 낸 것입니다. 녹두에서 싹이 난 것이라서 녹두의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어요. 숙주의 비타민 비 성분이 독소, 노폐물을 배출해주는 데 효과가 있어요. 베이컨도 넣고 볶아줄게요. 녹두가 발아하면서 비타민 에이가 두 배, 비타민 비가 삼십 배 증가한다고 해요. 숙주는 수분이 구십육 퍼센트로 섬유소가 풍부하고 열량이 낮아요. 아삭한 식감이 정말 좋습니다. 요리팁 하나, 달걀 볶을 때 숙주를 밀고 한편에서 볶으면 굉장히 편해요. 어? 쌍란이다! 후추로 밑간해주고 잔열로 후루룩 익혀요. 감칠맛을 위해 굴소스와 후추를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마무리는 참깨젓! 베이컨의 짭조름함과 숙주의 아삭함이 환상궁합! 건강하고 맛있게 드세요.